06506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지엔코입니다. 지엔코, 은, 는 동사는 의류 및 잡화의 제조 슬래시 판매를 사업 목적으로 1997년 5월 31일 설립되었으며 2002년 5월 24일 코스닥 시장에 상장됨 캐주얼 의류 전문 업체로서 comfortable 감성 캐주얼 브랜드 서스데이 아일랜드, 남성 어반 캐릭터 캐주얼 브랜드 TI 포맨, 유니섹스 스타일리쉬 캐주얼 엘록 등을 판매 중임. 여신전문금융업법에 따라 설립된 신기술사업금융회사인 큐캐피탈 파트너스를 주요 종속회사로 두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1997년 5월 의류 및 잡화의 제조, 판매를 사업 목적으로 설립되었으며 2002년 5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됨 대시 서스데이 아일랜드, TI 포맨, 엘록, 페놈, 코벳블랑 등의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서스데이 아일랜드 및 TI 포맨을 통해 매출의 대부분이 발생 대시 큐로모터스, 주, 지엔코, 닝보, 국제무역유한공사, 큐캐피탈 파트너스, 주, 쿠로베스티스, 잉를 종속기업으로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중국법인의 의류 판매 부진 및 투자 부문의 실적 저하에도 주력 제품인 여성 패션 의류 판매가 증가하였으며 상용차 수입 유통 부문의 매출이 증가한 바 전년 대비 외형 성장 대시 원가율 상승 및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손실 규모 확대되었으나 지분법 손실 감소, 법인세 수익 발생 등으로 순손실 규모는 축소되었음. 대시 패션 의류의 PB라인 강화, 투자 부문의 실적 개선, 상용차 유통 부문의 성장세, 중국 법인의 회복에도 국내 경기 둔화 지속 따른 소비심리 위축으로 매출 성장은 일정 수준에 그칠 듯. 2023년 7월 13일 기준 장마감 지엔코의 시가총액은 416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지엔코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1449위입니다. 지엔코의 상장 주식수는 9800만 8044주입니다. 지엔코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지엔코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7.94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6.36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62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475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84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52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90배, 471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73억 원, 마이너스 8억 원, 마이너스 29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70억 원, 마이너스 200억 원, 마이너스 94억 원입니다. 지엔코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83번지 10%이고 유보율은 5.22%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91.23이며 전일 대비해서 16.51 더하기 0.64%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93.07이며 전일 대비해서 13.19 더하기 1.50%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엔코의 2023년 7월 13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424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428원보다 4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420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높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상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엔코의 종가는 424원이며 주가가 지엔코의 20일